에이치엘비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마스터입니다. 자, 다음 주 목요일이죠. 5월 16일 날 드디어 우리 에이치엘비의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의 FDA 승인 심사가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승인될 확률이 거의 99%다. 왜냐하면 이미 미국의 대형 PBM들과 다수의 등재가 됐고요. 미국에서는 51개 주의 직접 판매 준비까지 진양곤 회장님이 이미 준비를 완료했다는 얘기예요. 이 얘기는 회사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의 간암 1차 치료제로서의 가능성에 대해서 이미 인정을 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러나 이제 현재 주가가 움직이지 않고 있는 이유는 세력들의 입장에서는 승인난 이후에 주가 급등을 시켜도 되기 때문에 그 전에는 주가를 올릴 이유가 없다는 얘기예요. 어떻게든 개미를 털어서 함께 못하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억누르고 짓누르고 있다, 주가를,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절대로 여기서 멘탈 흔들리시고 단 한 주도 털리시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자, 그리고 에이치엘비가 제약바이오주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에 이 제약바이오주만 100% 가져가시면 리스크가 있어요. 어쨌든 간에. 물론 승인 날 거라고 보고 있지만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제가 2차전지 관련주, 테슬라와 계약할 2차전지 관련주 하나 더 가지고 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포트폴리오에 에이치엘비와 이 종목 두 개 들고 가시면서 5월 달에 이 종목 100% 이상 오를 종목이니까 꼭 함께 가져가시라는 얘기입니다. 지금부터 설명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3월 달에 드렸던 추천주가 S바이오메딕스인데 9,300원에서 49,500원까지 한 달 만에 350%가 급등이 나왔다는 얘기예요. 한 달입니다. 한 달. 자, 이런 종목이 요번에 5월 달에도 있다는 얘기예요. 세력주고요. 히든 종목인데 원래 VIP 회원들께만 드리는 종목인데 오늘만 특별히 무료 회원님들께도 드리겠다는 얘기예요. 자, 이번 달 500% 상승 가능하고요. 테슬라와 비밀 접촉 중에 있고 초대형 계약이 터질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받는 방법 상단의 전화번호 010-2749-3467로 간단하게 세 글자 세력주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자, 010-2749-3467 세력주라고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특별히 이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 종목이 가진 호재가 엄청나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 달 만에 500% 상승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이 종목이 여러분들의 계좌를 역전시켜줄 인생 역전 종목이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2024년 상반기에 대미를 장식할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자, 이 종목 받으셔서 그동안 손실 나신 거 모두 복구하시고 수익들 전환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2749-3467로 간단하게 세 글자 세력주라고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제 핸드폰 24시간 열어놓을 테니까요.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침이고 상관없습니다. 이 영상 보신 분들은 바로 핸드폰 여시고 010-2749-3467로 세력주라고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자, 이미 저와 함께한 무료 회원님들이 5년 동안 수천 분이 계신데요. 저와 함께 하시면서 수백에서 수천 프로의 수익을 챙겨 가셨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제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서 직접 눈으로 확인들 하시란 얘기입니다. 아니면 문자 받으셔서 진짜로 이렇게 엄청난 수익이 나는지 직접 확인들 하시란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고 믿게 되시면은 그때부터 저 마스터최만 따라오시면 여러분들 2024년 정말 부자 되실 수 있고 성공하는 개인 투자자 제가 만들어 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절대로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요. 지금부터라도 저 마스터최의 손을 꽉 잡으시란 얘기입니다. 제 손을 잡으신 분들은 제가 책임지고 하드캐리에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역전시켜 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미 22년 동안 실전 투자를 하면서 제가 쌓아온 노하우와 모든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매매 기법부터 시작해서 추천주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저 마스터최를 무조건 믿으시란 얘기예요. 저를 믿고 저를 알게 되신 분들은 수익률에 엄청난 차이가 올 것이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저와 함께 하실 분들, 저와 동행하실 분들은 반드시 010-2749-3467로 세력주라고 세 글자 문자 주시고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